<laughs> 날씨가 오늘 기가 막힌다.
<laughs> 요즘 개인기 하나 있는데 개인기 하나 해도 돼?
어, 어.
어디 보는지 모르게 하기.
<laughs>
해볼게.
어?
맞춰봐. 어딘지 어딘지 어디 보는지 맞춰봐. 어디 보게.
와, 진짜 전혀 모르겠다.
아니 시선 거기에 한참 하냐.
진짜?
어 아니 위 위 위 위 위 위 위 위 위 아래 오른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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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좀 왼쪽 거기야. <laughs> 점심 먹고 배 두드리면서 날씨 좋은데 밖에 카페에 앉아가지고 좋은 환경이었는데 딱 하나 아쉬운 거.
응. 응. 누구야?
롯데칠성 담당자인데 오월 십칠일 날 라이브 한다는데 라이브 영상을 어떤 걸로 해야 되지?
상황은 이렇다. 영상 공작소 빠더너스는 롯데칠성 유튜브 채널인 스튜디오 꺄에서 가장 완벽한 방법이라는 콘텐츠를 제작하게 되었다. 예정되어 있는 라이브 방송의 기획안을 오늘까지 담당자님께 보내줘야 하는 것이다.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나는 인스타 라이브도 잘 안 하거든. 인스타 라이브는 지금 한번 해볼까?
응. 오, 진짜?
음.
아, 댓글을 받아볼 수 있겠다. 뭐 하면 좋을지?
좋아요. 빛 없지?
아, 오, 지금 비도 없어.
좀 긴장이 좀 많이 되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와, 천 명이 넘었어.
진짜?
음, 굉장히 오랜만입니다. 육천 명이 넘네.
어머, 어머.
육천삼백 분. 잘들 지내시나. 제가 점심 먹고 나서 밖에 이제 카페에 앉아서 커피 마시는 동안 라이브를 켰습니다. 밥 뭐 먹었어요 하시는데 저는 라멘 먹었습니다. 라멘. 제가 항상 라이브를 할 때마다 딱히 할 말이 없어서 <laughs> 밖에 사람들도 많아서 오늘 요 정도로 하고 <laughs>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정말 반가웠어요. 안녕히 계세요.
상훈은 일 분도 채 되지 않아 라이브를 종료했다.
물어봤었어야지, 그 라이브 뭐 할지.
아, 나 너무 긴장돼서 못했어 이거.
<laughs>
지금 인스타 라이브도 이렇게 못하는데 어떡해 나 이거. 아, 진짜 미치겠다 미치겠어.
이렇게 하면 실제로 하면 어떡하려고 그러는 거야.
아, 기획회의를 해야 되는데 너는 후보군 뭐 있어?
그러니까 나는 그 뭐 스터디 윗미도 괜찮고 그게 제일 떠오르는.
그거?
어. 사람들이 이제 바로 누를 것 같아.
그거랑은 안 되지.
어.
여기서 상훈이 말하는 그것이란 먹방이다. 상훈은 오래전부터 먹방을 하지 않겠다고 이야기해왔다.
뭔데 이거?
빵.
먹방 안 한다고.
해야 돼. 그런 거 안다는데.
먹방 안 해. 먹방 하려고 유튜브 하는 거 아니야. 코미디 하려고 먹방 하는 거야. 아, 코미디 하려고 유튜브 하는 거야. 우리 처음 영상 올린 때가 이천십육 년 오월? 이천십육 년, 이천십칠 년, 십팔 년, 십구 년, 이십 년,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이십삼 년, 팔 년이야. 팔 년 동안 할 거였으면 진작에 했지. 야, 라이브 회의하자! 야, 나 라이브 해야 돼!
라이브 회의 하시지요.
산소 부족해. 지금 urgent가 하나 있는데요.
원전트요?
Urgent.
완전 특?
롯데칠성 담당자 관련해 아이디어 있으시면 오늘까지 정리해서 보내주세요.
오월 십칠일?
오늘까지인가요? 라이브 기획이?
기획안을 오늘 오늘까지 보내달라는데?
보내달라네.
게임 할까 게임?
방송할 정도의 실력은 아니지 않아?
아, 니는 잘하는 거야.
<laughs>
<laughs> 오히려 재밌지 않을까 근데 못하면?
어.
맞아. 배그
배그도.
라이브 라이브 운전 운전 라이브 어때?
산책 라이브.
음.
오 좋아.
오, 산책 라이브 괜찮은데?
먹방. 제가 문상훈이랑 밥을 먹은 지 이제 몇 년이 됐지 않습니까? 그래서 같이 밥을 먹으면 따로 그걸 챙겨볼 필요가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번 라이브 방송은 꼭 그걸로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거 만한 게 없지.
그래서 그거만 한 게 없습니다.
음.
도무지 왜 안 하는지 사실 좀 아쉬운 마음이 듭니다. 모두가 왜 안 할까라고 생각하고 있는 카드인 것 같은데 조만간 상훈이 형이 좋은 선택을 하길 바랍니다.
보통 뭘 하나?
스트리밍 뭐
스루스트림 <laughs> 먹는 스트리밍 어때?
어, 스트리밍?
새롭다.
<laughs> 저 진짜 외롭다.
우리가 찐으로 냄새 맡았던 게 뭐지?
여기 와서 처음 술 마신 날 홍어찜 시킨 게 난 아직 생각나.
<laughs>
주문하고 나서 이렇게 있다가 우리 거 아니겠지? <laughs> 찜이잖아 찜. 화장실 문이 열렸나? 자 왔습니다 하면서 브루스타일을 갖다 주셨는데
무슨 무슨 with me 이런 거 많이 하지 않나?
윈미
어. 아니면 get ready with me 이런 건 어때?
갤러리.
Get ready with me.
오, 출근하기 전에.
오 좋아.
응.
준비하는 시간이 얼마나 걸려? 보통 몇 분 정도로 잡아?
샤워 포함인가요?
아침에 기상부터.
눈 뜨고 나갈 때까지?
음, 그 내가 이거 시간을 다시 한번 조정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얼마 전에 느꼈어. 삼십삼 년 만에.
<laughs>
되게 오래 걸렸다.
음.
어떻게 알게 됐나요, 근데?
보통 물 마시고 그리고 머리를 다 말리고 옷을 입어.
음.
지금 이제 이 분 남았어요. 그때 똥이 마려워. 그때는 핸드폰 밖에다 두고 가. 똥 잘 싸는 자세 있거든? 이렇게 되면은 안 돼서
다시 말하지만 이들은 오늘 저녁까지 라이브 기획안을 전달해야 한다. 왜 매일 한 번씩은 똥 얘기를 하는 것일까?
라이브는 뭔가 이렇게 소통의 장점이 있으니까 소통하기 좋은 거 뭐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에이에스엠알 이런 거.
팅글.
나 글씨 쓰는 라이브 어때? 나 글씨 쓰는 거 좋아하는데.
오.
말씀하시는 거 써드립니다.
오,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
음. 독서실에서 했던 것들 중에 제일 재밌었던 게 뭐야?
어, 그렇네.
그거 알아?
뭐?
독서실 이렇게 칸막이 있잖아 여기.
음.
응.
여기다가 그려가지고 정육면체 만드는 거.
와, 맞아, 맞아.
나는 그거 있어. 여기 칸 이렇게 있으면 나무 밑에 그 자리 있잖아. 맨 밑에 장에 쑥 건너편에 거야.
아, 아,
건너편에 이렇게 누가 앉아있으면 친구는 아니고 모르는 사람이었는데 여기 약간 필기인 척 문제 푸는 척 메시지가 되는 걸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쓱 쓱 내밀어.
어머! 어.
그러면 여기 이제 귀퉁이에 뭐가 적혀 있는 거지.
자리.
저기요!
종이 넘어오셨는데요.
수업 시간에 약간 이런 추억이 많지.
음.
귤 그 공예하는 거 알아?
그 겨울에 귤을 바싹 말려 먹어도 맛있습니다.
맞아,
근데 네, 그러면 가운데는 가에는 까칠까칠한데 톡 씹었을 때 과즙이 팡 터져가지고.
어, 맞아. 젤리처럼. 맞아.
리더다.
또 겨울에 건조해서 히터 틀어놓으면은 금방 마르잖아.
맞아. 엄마가 챙겨, 챙겨주면은 가서 그거만 먹고.
추억이다.
독서실 여기 위에 칸에 뭐 뒀어? 난 땅콩이랑 멸치.
<laughs> 맥주 안주를 주셨네요.
멸치를 맥주 아니었는데 멸치 주머니에 넣고 가. 독서실 집중력이 엄청 좋잖아. 그러면 그 토이스토리 그것처럼 요걸 멸치를 이렇게 멸치를 해체하는 거야 이제.
어.
그럼 뜨거운 물을 받아, 녹차 뜨거운 물을. 그러면은 요거를 힙스터 먹듯이 조금 조금 먹고 녹차 이렇게 먹으면은 엄청 맛있다. 그게 짠 게 녹차로 이렇게 되면서 하루 종일 그거 먹었는데.
독서실에서 눈치 보는 사람 나오라 그래.
Study with me 이런 건 어떠신가요, 차라리? 그
와, 맞아, 이거.
우리가 지금까지 이야기한 걸 다 할 수 있잖아.
좋을 것 같긴 해.
소통도 가능하고 글씨도 써줄 수 있고.
음.
테마가 있는 study with me 하면 되겠네.
어, 재밌을 것 같은데?
하루는 독서실, 하루는 도서관.
독서실? 독서실 컨셉으로 한번 해? 라이브? 쉬, 조용히 해주세요 이런 거.
어.
조용히 좀 해주세요!
아, 뭐 독서실 멸치 냄새.
멤버들은 성공적인 라이브 방송을 위해 테스트 방송을 시작해보기로 했다. 작업실의 멤버들은 이 층에서 진행되는 상훈의 Study with me를 지켜보았다. 상훈을 자극해서 먹방을 하게 하는 것이 숨은 미션이었다.
햄 에그 샌드위치.
뭐하는 방송이세요?
뭐하는 방송이세요? 저는 지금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십자 말풀이를 하고 있습니다.
형 몸이 왜 조금씩 날아가 있어?
신... 신탁 구 해피홈님, 형 집어치우고 신라면이나 먹자. 아, 원래 공부 시작하자마자 라면을 먹진 않죠. 약간 집중이 안 될 때 라면을 먹기 때문에. MILKIS 먹고 트름 참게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차근차근히 하겠습니다. 너무 그렇게 하지 말아주세요. 강화도 조약.
가장 따뜻한 로봇 현준의 다른 별명은 앵그리 키보디스트다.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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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형, 마라탕님 읽고 있습니다. 도배성 채팅은 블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몇 명 없는데 도배를 하지 말라네.
십.
오월을 맞아 돌아온 철새 늘 조롱이의 날갯짓이 시작되었다.
형, 주소 불러주면 내가 엽떡시켜줄게. 먹방 얘기하지 마세요.
형은 it with me 해야 돼.
Study with me 할 겁니다. 예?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형 폴로 찐이야?
형 폴로 찐이야? 그만하세요.
밑에 책상에는 쿠키 앤 크림인가요?
밑에 책상에는 쿠키앤크림인가요? 마이크만 번지로 한 거 사놨네.
문상훈 평론가 지철의 활약도 돋보인다.
아무래도 라이브 방송 이런 거 하다 보면은 좀 짓궂으신 분들이 많아서 저희끼리 먼저 예방접종을 맞는다, 먼저 조금 더 단련을 해둔다 정도로 생각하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좋네요. 음.
글씨 쓰는 컨텐츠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소통 안 하네. 소통하고 있습니다. ASMR 해줘? ASMR 하겠습니다.
ASMR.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오, 재채기 방송.
제 재채기 보여드리겠습니다. 기다리세요.
마술 방송인가요?
<laughs> 아우 시원해. <laughs> 요걸 이제 글씨 한번 쓰겠습니다. 글씨를 뭘 할까요?
글씨 안 써질 듯 저거.
밀키스. 삼행시, 밀키스로 삼행시 해보겠습니다. 밀, 밀도가 높은 나의 입술. 키, 키스를 부르는 나의 입술.
에반데.
스, 스페셜 에디션. 우, 개노잼.
노잼이에요.
그 제시어를 좀 던져주시겠어요? 제가 하겠습니다. 먹방으로 이행시. 먹, 먹방 할 거면 방, 방송 안 했지. 우.
그리고 뭐 형의 사실 철학이 있겠죠. 이번 기회에 한번 극복해봐도 좋지 않을까. 그리고 이번 라이브의 포인트인 이 MILKIS와 시나모롤 콜라보 제품, 구름처럼 생긴 이 강아지 친구가 되게 귀엽게 나와서 큰 부담 없이 얘만 보여줘도 도네이션을 많이 받을 것 같은데, 요새 또 이런 거 유행이거든요. 약간 버튜버나 이런 메타버스 세계 속의 캐릭터와 요거 좀 활용해가지고 좀 방송을 해봐도 좋지 않을까 생각 들고.
산리오 삼행시. 산기슭을 찾아 헤매는 저 하이에나를 본 적이 있는가? 리. 이제 그는 도망가고 싶다. 오. 오리무중. 우. 개노잼. 마라탕 형 엽떡 출발했대. 저 무슨 맛으로 시키셨어요? 아, 노잼, 노잼, 노잼이라고 채팅 쓰는 사람 강퇴하겠습니다. 보바 문상훈 저 사람 강퇴해야겠다. 아니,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여러분, 미션을 주시면은 제가 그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거 마시고 트름 안 하겠습니다. 지금 이거 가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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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랐거든요. 이거 제가 엄청 빨리 마실 수 있어요. 자, 마시겠습니다. 트름하면서 토하기 하지 말아주세요. 아니, 재밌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저 그냥 study with me라고 하는 거예요. 하고 싶은 거 그만해? 그렇게 방송하면 안 돼? 아니, 그만해! 야, 내가 아까부터 계속 지켜봤는데 마르코 폴로, 버버리 힐즈 폴로, 이거 랄프로렌이야! 야, 재채기 하나 한 번 더 한다. <laughs> 어우, 시원해. 야, 형 눈까지 넣어봐. 야, 네 눈에다 넣어. 야, 네 눈에다가 넣으라고. 야! 이거 누가 보는 거야, 지금? 보는 사람 누구야?
지진이었다. 지진을 끝으로 이날의 라이브 연습은 마무리되었다.
니는 아까 다 스트리밍 안 본다더니 잘하네.
방송을 끄고 오던지 해야 될 것 같은데 계속 돌고 있어서.
완전 방송사고야, 방송사고.
댓글은 더 매운맛인가 원래?
이렇게 훈련을 하는 거지.
어.
맞아.
지금은 완전히 진순이지. 순한 맛이지.
먹방을 하긴 해야 될 것 같아. 확실히 그 그림이 세고.
사람들이 먹방을 많이 하는 이유가 있더라. 사람들끼리 밥 한번 먹읍시다라고 하는 이유가 있어.
워렌 버핏과의 점심 식사 얼마야?
삼억.
문상훈과의 점심 식사 얼마야?
니 공짜로 오잖아. 아니 내가 처음에 농담처럼 얘기했지만 나는 내가 하는 거는 나는 별로다.
음.
음,
근데 또 아는 맛이 맛있다고.
맞아. 누구나 다 아는 맛을.
아는 맛이 무섭다요.
형만의, 형만의 색깔로 또 바꿔서 하면 되지.
아는 맛이 힘이다 아니야?
음,
좀 컨텐츠 기획을 더 해보자. 스터디 with me가 쉽지가 않네.
확실히 스터디가.
맞아.
송구씨도 하고 뭐 예를 들면 노래도 할 수 있는 거고.
통을 잘 해야 되는데.
불안한데.
음.
밀키스에 불닭 먹으면 더 싸드림.
이거 누구 지금 쏜 거야? 야 지금 뭐 쌌어?
이십만 원 누구야? 야, 문상훈!
왜?
반띵하자!
안녕하세요. 지금 도네이션을 쏴주신 분이 있는데. 고맙습니다. 제가 아직
누군가요? 누가 쓴 건가요? 우리 중에 하나 아니야?
누가 쏜 거야?
하겠습니다.
내가 샀어.
아 진짜.
법카로 썼나요?
비용 청구해.
이날 나는 회사 돈으로 이십만 원어치 슈퍼챗을 쐈다. 이십만 원을 받은 상훈은 먹방만한 것이 없다며 라이브 연습을 이어갔고 롯데칠성 담당자님께도 먹방 라이브를 하겠다고 전달했다.
치즈 불닭볶음면 한 젓가락 안에 먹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젓가락에 먹을 수도 있거든요. 이거를. 이걸 다 해요 이게. 이걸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배지 아닙니다. 먹삼입니다. 먹삼.
상훈이의 먹방 ASMR 라이브 방송은 오월 십칠일 수요일 네 시 반 유튜브 채널 스튜디오 꺄에서 진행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